뉴스엔 이민지 기자, 금발이 너무해 3가 제작된다. 할리우드 배우 리즈 위더스푼은 6월 7일 현지 시간 자신의 SNS에 수영장에서 찍은 영상 하나를 게재했다. 비키니를 입은 리즈 위더스푼이 매트리스 튜브 위에 누워 한가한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담고 있다. 리즈 위더스푼은 이와 함께 E's True 릴리 론드 3라는 글을 남겼다. 영화 금발이 너무해 3 제작이 사실이라고 확인해준 것. CBS 뉴스 등 외신들도 리즈 위더스푼이 금발이 너무해 3 제작을 발표했다. 고 일제히 보도했다. 지난 2001년 개봉한 금발이 너무해 는 금발소녀 엘 오즈의 하버드대 입성부터 대학 시절을 다뤘으며 2003년 개봉한 금발이 너무해 2에서는 변호사가 된 엘 오즈의 회사 생활에 대해 다뤘다. 리즈 위더스푼은 편견을 멋지게 극복하는 엘 오즈를 완벽히 표현해 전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았다. 사진은 리즈 위더스푼 인스타그램 캡처, 뉴스엔 이민지 OING 골뱅이 사진제. 공는 토픽, 스플래시 뉴스 copyright 뉴스엔. 이는 점프 슈트 갤러리 보기, 해시태그, 황치열, 아이스 버킷 챌린지 동참, 동현제업 JR 지목 갤러리 보기 갤러리 보기, 망가짐 불사, 김비서, 박민영, 드레스 꽃다발 질주 비하인드컷 공개 갤러리 보기 채시라, 세월 역행한 완벽 8등 신비율, 51세 맞아, 갤러리 보기 심진화 하트 김원효, 김영은 생일 축하, 끝나지 않은 우정, 갤러리 보기, SE픽, 봉태규의 아내 하시시박, 둘째 출산 후 첫 근황. 시아와 함께 갤러리 보기, 만삭디라인, 김나영, 방콕 휴가 끝 출산 준비 돌입 갤러리 보기 갤러리 보기 갤러리 보기, 조니뎁 전 부인, 엠버 허드, 새 남친과 공개 데이트, 파파라치 컷 갤러리 보기.